양수 a에 대하여 닫힌 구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해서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값 m, 최소값 small m이라고 할 때 더한 게 영이 되도록 하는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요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놓고 이 범위 봐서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해보면요. 분모 제곱이 되겠죠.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삼십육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고요. 이거 미분하면 일이고요. 곱하기 분모 빼기 분자 그대로의, 자, 분모 이거 미분하면 이거 이, 이 앞에 쓰고요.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됩니다. 이 값이 영이 되는 거 보면요. 분모는 항상 양수죠. 양수고 이 분자만 영이 되는 거 찾고 부호도 그냥 분자 부호만 보면 됩니다. 엑스 마이너스 오가 공통이고요. 분자만 보면 이렇게. 그럼 여기 엑스 마이너스 오, 아, 인수분해 이게 묶여지는 게 아니네요. 삼십육이 따로 있네요. 그냥 전개를 하겠습니다. 이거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똑같죠? 지우고 그냥 제곱이라고 쓸게요. 이거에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에 그냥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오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육 이렇게 했습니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십일. 자, 마이너스로 묶고요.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일. 인수분해 되겠죠? x, x, 십일, 일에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써보면 분자가 마이너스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게 영이 되는 게 마이너스 일과 십일이고요. 이차 함수가 위로 볼록이죠. 좀 이렇게 이차함수 음수니까 마이너스 일과 십일. 자, 이렇게 끊고 갔기 때문에 이렇게 끊으면 여기서 극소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지점은 아래쪽으로 끊었죠. 이렇게 끊으면 여기서 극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의 값을 구해볼게요. 극소값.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이게 분자가 마이너스 육 되고요. 마이너스 육의 제곱 삼십육, 삼십육 더하기 삼십육은 칠십이가 되겠죠? 육으로 나누면 십이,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이렇게 극소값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극대값 십일을 대입을 해보면 십일 빼기 오는 육 되겠죠? 이게 플러스 육이고 십일 빼기 오는 육, 육의 제곱 삼십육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플러스 십이분의 일이 됩니다.
여기 극대니까 이런 모양 되고 여기 극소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극한을 볼게요. 무한대로 가면은 분모가 이 차식이죠. 무한대로 가면 영 되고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도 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한대로 가면 이 값은 이렇게 가서 영으로 접근해 갈 거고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도 영으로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요 사이에 이건 뭐 연속함수니까 보면 분자가 여기 영이 되는 게 x가 오일 때죠. 오. 오를 기준으로 이렇게 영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그래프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잘 보면은 여기서 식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은 이게 x축으로 만약에 이거를 오만큼 평행 이동하는 이걸 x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만 이동했다. 그러면은 x가 있던 자리에 x 플러스 오가 들어가면 이게 x제곱 플러스 삼십육분의 x 이런 모양이 돼요. 이거는 보면은 이 분자는 일 차식, 이거는 기함수, 원점 대칭인 기함수고요. 분모는 이 차식하고 상수항 있으면 이 차, 이거 y축 대칭인 우함수입니다. 기함수를 우함수로 나누면 전체는 기함수가 되죠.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인 함수를 x축으로 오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 그래프 자체가 원래 오 콤마 영에서 이렇게 대칭인 모양으로 나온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구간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구간을 이렇게 정했을 때 여기가 최대 최소가 나와야 되는 최대 최소가 합이 영이라는 건 부호가 이렇게 반대가 돼야 되죠. 근데 이게 짧은 구간은 안 되고요. 이렇게 해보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까지 포함되면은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나오니까요. 여기도 십이분의 일이 최대값이 나와줘야 돼요. 최소한 어디까지 가야 된다? 구간이 여기 마이너스 십일부터 십일까지는 돼야지만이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도 나오고 최대값인 십이분의 일도 나와서 더하면 영이 가능한 겁니다. 더 커도 상관없겠죠? 근데 문제는 a 최소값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최소값이 얼마? a 값은 십일은 돼야 됩니다. 답은 십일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